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너츠 빅토리아 쓰리입니다. 네, 빅토리아 쓰리는 처음 가져왔죠. 그리고 실제로 저도 그렇게 많이 플레이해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빅토리아 플레이는 약간 좌충우돌 우당탕탕 나라 키우기 그 정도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과연 어떤 미래가 있을지 저도 두근대는데 어떤 나라를 할지 아직 안 정했습니다. 요거 무작위 국가 한 다섯 번 일단 돌려가지고 다섯 번 나온 것 중에 한번 골라보도록 하죠. 하나, 아와드? 이 뭐야? 이 동인도 회사 따까리로 붙어있는 애인가? 오케이. 둘, 뭐? 메클렌부르크, 슈트렐리츠 이런 것도 있었어? 아이고 마법소사. 셋, 세구. 여긴 뭘 해야 되니? 세구, 세구는. 오케이. 그 다음 왈라키아. 그나마 아까 앞에 본 셋 중에서는 제일 얘가 나아 보이네요. 최소한 땅덩이는 있어. 얘는 하려면 뭐 세르비아, 몰다비아 잡고 뭐 뭔가 해야 되나? 쉽지 않네요. 마지막 다섯, 베네수엘라. 한다면 그래도 베네수엘라가 맞지 않을까? 저 왈라키아는 너무 작잖아. 이걸 해야 돼. 저 아직 제대로 해본 나라가 몇 개 없거든요. 요 튜토리얼에 있는 벨기에, 스웨덴, 요 튜토리얼, 튜토리얼 있잖아요. 두 개 해봤고, 영국 한번 해봤고, 조선 한번 해봤고, 그 다음에 페루도 한번 해봤어요. 다섯 개. 다섯 개 나라 해봤는데 뜬금없이 이런 나라를 해볼까요? 음, 미래가 밝진 않을 것 같은데 그래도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하죠. 어떻게 될지 지금 만나보시죠. 피자마자 좀 답이 없어 보이긴 하는데, 음, 야, 나폴레온 정쟁도 안 찍혀있어? 좀 크려면은 빠르게 이거 그랑빠라나 누에바 그라나다 정도는 이거 빠르게 처리하고 가는 게 맞지 않을까? 제 생각에는 지금 여기서 뭔가를 하기보다는 빠르게 누에바 그라나다랑 에콰도르까지 어떻게 처리를 하는 게 맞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거 다 먹으면은 국가 형성 같은 거 되지 않아요? 그랑 콜롬비아, 그래 이거 해군기지 다섯 개 돌리고요. 열다섯 개 돌립니다. 건설 부문 다섯 개 먼저 찍어주고요. 그 다음에 예산 땡겨가지고 일단 요렇게만 해놓을게요. 벌써 적자가 이만큼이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파산하겠는데? <laughs> 잠깐만, 나 벌써부터 너무 어지러워. 어? 프랑스의 부채인수? 어 그래 가져가. 근데 이래 봤자잖아. 마법소사. 일시정지하면 너무 위태위태한 거 아니냐고. 전열함도 사오고, 소화기, 소화기도 품기네요. 소화기도 하나 사오고, 오케이, 나폴레옹 전쟁. 그렇지. 이동식 화포로 가라. 지금이야, 지금. 잠깐만, 우리 뭐 건물 이런 것도 없어? 공장이 한 개도 없네요. 맙소사. 병영 세 개 나왔잖아요. 너 어때? 너 몇 개야? 열다섯 개 플러스 세 개? 하지만 우리 무기 바꿨잖아요. 할 수 있을지도? 그랑 콜롬비아를 위해서 걸고 딴짓 하기 전에 빠르게 필요한 거 땡겨올게요. 과비 아래 붙이고 그 다음에 요 두 친구 한심으로 데려오겠습니다. 음, 영국 아니면은 프랑스인데, 오, 파나마 조약항을 주고, 오케이, 영국 붙었고, 자, 우리 디폴트 났고요. 아, 몰라. 알아서 해. 알바노 배째! 배째고요. 김에 어차피 마이너스니까 정부 임금 최대로 해주고, 그 다음에 세금도 다 감면해줄게요. 응, 알, 알 거 없어. 알아서 되겠지. 이러면 우리 시민들은 정말 좋아하겠습니다. 뭐 프랑스가 국채 인수해주겠죠. 아니 뭐 뒤지는 거임. 모름. 이거 성공하면 돼요. 아군이 영국 애들이 들어왔고 반대편은 러시아 애들이 들어온 것 같네요. 그렇지, 가자 가자. 식민지 수탈 재정. 오케이, 좋습니다. 잘 진군하고 있어요. 근데 문득 드는 생각이, 이렇게 했는데 영국이 부채 인수 안 해주면 어떡하지? 그럼 뭐 <laughs> 죽어야지. <laughs> 원래 이거 뒤가 없는 거에 어쩔 수 없습니다. 방법이 없어요. 자, 됐고. 하지만 어쨌든 우리 영국 형님의 든든한 도움으로 이렇게 됐고요. 영토 확장에 성공했습니다. 그러면은 그란 콜롬비아 형성이 가능한데 민족주의를 연구해야 되구나. 너 어딨니? 뭐 일단 땅은 먹어놨으니까 천천히 해도 됩니다. 천천히 합시다. 요거 지금 마이너스 십이 케이잖아요. 그러면은 저는 이제 이 적자를 해결을 해봐야겠죠. 임금 다 줄이고 세금 풀로 땡기고, 어라라? 이거 적자 해결이 안 되는데? 이거 어떻게 해결함? 이거 병력 동원 이거 끝내야 될 것 같은데? 아니야, 이거 끝난다고 해도 해결이 되지 않아요. 저 미안한데 얘들아 집에 좀 가라. 그렇지, 얘들아 집에 좀 가라. 미안하다. <laughs> 집에 좀 가세요. 이러면은 일단은 흑자 나와요. 일단은 빚은 갚고 봅시다. 이자만 일 점 사 케이라 가지고 저것만 해결돼도 조금 나을 거예요. 어쨌든 그래도 우리 도시의 첫 공장은 지어보게. 짓는 것보다 디폴트가 먼저 날 것 같은데? 그지 않아요? 제발 이 주, 일 주 지어! 그렇지! 됐다. 지었어. 이야, 공구 세공 작업장이 생겼어요. 우와. 뭐 쎄, 이자가 사 케이야. 저것만 어떻게 해결돼도 뭔가 될 것 같은데. 음, <laughs> 어, 이거 해결을 못 하겠는데? 그래도 지디피는 좀 많이 올랐다. 이거 이자가 마이너스 사 케이인데 저 내 이자 좀 가져가주면 안 되니? 일단 피보호국 받아. 영국 형님, 저 좀 받아주세요. 살려줘. 나 빚 좀, 빚 좀 해결해줘. 안 돼. 내 빚 좀 해결해줘. 아, 몰라. 안 돼. 나 빚 해결해줄 때까지 안 움직일 거임. 빚 한 칸만 해주면 안 움직일 거임. 누가 해주셈. 나 이렇게 망하, 망해서 끝나는 거야? 이 디폴트 국가로? 이거를 어떻게 하면은 좋을까? 정부 임금이 많으니까 정부 청사도 지우고요. 군사건물도 조금 더 지워가지고 하면은 흑자로 돌릴 수는 있겠네요. 일단 살려라도 볼까요? 이거 혁명 일단은 끄고요. 이거 좀 기다려서. 이번엔 뭐야? 국경 폐쇄? 뭔 국경 폐쇄야? 뭘 폐쇄까지 해. 어차피 집 바꿀 수도 없어. 정부 정통성은 왜 있다고야? 아, 참. 지주의 기업가까지 넣고요. 이거 좀 어떻게 안 되겠니? 뭐 국경 폐쇄해야 돼? 차라리 이주 통제 철폐는 어때? 아니, 나 땅, 나라에 사람도 없는데, 어? 국경까지 다들 뭐 어쩌려고? 또 너야, 전원주민? 야, 나 좀 살려줘. 하, 일단은 눌러줄게요. 뭐 이십삼 점 오 퍼센트인데 설마 되겠어? 안 될 수도 있잖아요. 그죠? 이게 약소국이, 아, 그래도 좀 많이 배워갑니다. 아니, 이게 재정되네? 야! 된 걸 어쩌겠습니까? 이번엔 뭔 혁명이야? 지주선거권 재정혁명? 진짜 가지가지 한다, 이 새끼들. 혁명 좀 그만해. 이 됐니? 정부 청사 규모 줄이고요. 병영도 없애. 뭔 병력이야. 해군기지도 없애. 뭔 해군기지야. 여기도 있네. 얘도 지우고. 오케이. 흑자난다. 이제 디폴트는 끝. 우리 살아납니다. 야, 이 진짜 지옥의 긴축재정이었는데 일단 이자는 우리 다 떼고 갑시다. 그래도 어느새 이십팔 위 개도국까지는 올라왔어요. 위신 백사십오 위 강대국이니까 그래도 강대국까지는 그래도 좀 올려볼만 하지 않나라는 생각도 듭니다. 근데 이 꼴로는 뭘 해도 안 될 것 같은데.
오케이, 민족주의 해제. 드디어 그란 콜롬비아 형성합니다. 뿅. 오, 색깔만 뿅 하고 바뀌었어요. 어쨌든 그란 콜롬비아입니다. 와우. 이거 원래 이렇게 하는 게 맞나 싶긴 한데 뭐 아무튼 좋은 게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여기다가 건설 부문 하나 더 지어서 지금 돈이 좀 남으니까 요거 좀 살짝 털어줍시다. 음, 악명도 없겠다. 좀 정복 활동이라도 해가지고 괴뢰국이라도 좀 세워서 체급을 키우고 싶은데 우리 영국 형님 백을 가지고 어떻게 할 거 없나요? 다음에 누에바 그라나다 친구가 대다가 꼴랑 두 개 들고 계시네요. 그러면은 우리가 이 정도면은 괴뢰국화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누에바 그라나다. 어? 미국이 적 진영에 가담한다고? 아, 왜 이래. 언제 이해관계 박았어. 여기 내 땅이란 말이야. 영국이 들어오면은 미국을 신경 안 써도 되거든요. 한번 빌어볼게요. 영국 형님이 들어올지 안 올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괴뢰국 수립 겁니다. 그리고 빠르게 우리 영국 형님께 특약만 가져가. 특약 하나 주고 영국 형님 데려오겠습니다. 그렇지. 다음에 우리는 그란 콜롬비아에서 장군 뽑았어. 러시아가 손을 잡아? 우리는 얘만 처리하면 돼요. 네덜란드 붙었고 러시아는 약해요. 음흠. 우리의 목표는 누에바 그라나다 뿐입니다. 어? 영국이 들어왔네? 아니, 미국이 들어왔네? 아, 좋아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저는 빠르게 누에바 그라나다 밀고 지금 뭐가 많이 기어 들어오고 있거든요. 백십이 개의 병력이 러시아에서 오고 있는데 빨리 밀어야 돼 이거. 러시아 온다. 헉. 러시아 센가? 좀 세네? 안된다. 우리 다시 밀려난다. 헉. <laughs> 좆됐다. 이거 이렇게 된 거 얘들 좀 움직입시다. 여기 어차피 우리 네덜란드 친구들이 여기 와 있잖아요. 저는 빈집 털이 일단 합시다. 우리 네덜란드 친구들이 막아주겠지. 일단 빈집 털이 해가지고 막아주고. 어, 우리 집 털려요. 네덜란드 형님 좀 잘 해봐요. 우리 영국은 어디 갔어? 애씨 뭐해? 일단 제가 열심히 빈집 털이하고 있거든요. 근데 본진이 털리고 있거든요. 어? 이러면 안 되는데? 저 영국님 지원 help help 나 못 막아. 어? 이게 아닌데? 영국님? 언, 언제 와요? 어라라. 음, 네덜란드 항복? 그럼 나는? 나는? 어라라? <laughs> 잠깐만요. 우리 병력들 다 어디 갔니? 미국 항복? 우리 친구들 다 여기가 있었구나. 어? 헉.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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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뭐, 머리야. 강대국으로 흥한 자, 강대국으로 망한다더니 영국 형님 등발로 뭐 해벌렸다가 이 태산과도 같은 마더 러시아님에게 그냥 갈갈갈갈갈갈갈갈갈 당했네. 그란 콜롬비아 아님. <laughs> 쉽지 않네요. 우리 다음에는 조금 더 난이도 낮은 걸로 해보죠. 너츠 빅토리아 쓰리 그란 콜롬비아를 꿈꿨던 작은 나라의 끝이었습니다. 다음 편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